며느리 방 서랍을 열었을 때 10년 동안 몰랐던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10년 동안 내가 몰랐던 진실. 며느리가 숨겨온 비밀. 법정 증인석에 섰을 때 저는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냥 입 다물 것인가? 아니면 진실을 말할 것인가? 그날 제가 법정에서 한 말 한마디. 그 말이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정순자의 새벽은 언제나 같은 시간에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순자 씨가 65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남편은 지병으로 자주 누워 있었고 집안은 조용했습니다. 순자 씨는 공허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순자 씨에게 삶의 의미를 되찾게 해준 건 바로 손주였습니다. 아들이 전화를 걸어온 날을 순자 씨는 기억합니다. 목소리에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회사 사정이 어려워졌고 며느리도 일을 나가야 하는데 어린이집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형편이 나아지면 바로 모시겠다며 그때까지만 손주를 봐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그럼 내가 봐야지. 걱정 말고. 일 열심히 해.
갓 돌이 지난 손주가 순자 씨 집에 온 그날 작은 손이 순자 씨의 손가락을 꼭 쥐었습니다. 65살 순자 씨는 다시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래된 주방에서 아이를 위한 죽을 쓰고 거실 바닥에 널브러진 장난감들을 보며 미소 짓는 날들이었습니다. 순자 씨의 돌봄은 몇 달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들 내외의 경제적 상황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고 순자 씨가 손주를 계속 봐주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루 세끼 밥을 챙기고 어린이집 등하원을 책임지고 아이가 낮잠 자는 사이 청소와 빨래를 하고 저녁 반찬까지 준비하는 일상이었습니다. 순자 씨의 하루는 손주를 중심으로 빙글빙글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순자 씨는 키우면서 이상한 점들을 느꼈습니다. 손주가 아들을 전혀 닮지 않았습니다. 남편 쪽도 순자 씨 쪽도 닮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손주의 출생신고서나 어린 적 사진을 극도로 숨겼습니다. 순자 씨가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면 며느리는 늘 자기가 챙겨두겠다며 가져다 주겠다고만 했습니다. 순자 씨는 이상했지만 며느리를 믿었습니다.
며느리가 초혼이 아니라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자세한 사정은 묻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이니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며느리는 가끔 미안하다고 형편이 나아지면 꼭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순자 씨가 68살이 되던 해 손주는 어린이집을 졸업하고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그해 순자 씨에게 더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지병으로 투병하던 남편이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남편이 떠난 후 순자 씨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혼자 사는 집이 너무 컸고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손주가 없었다면 어떻게 견뎠을까? 손주는 순자 씨를 살아있게 만드는 유일한 이유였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순자 씨는 73살이 되었고 손주는 초등학교 4학년이 되었습니다. 순자 씨는 병원에서 무릎 수술을 권유받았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받으면 손주를 누가 돌보나 걱정이 앞섰습니다. 순자 씨는 수술을 미뤘습니다. 그 즈음부터 며느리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순자 씨를 법적 서류나 중요한 가족 행사에서 조금씩 배제했습니다. 학부모 상담에도 순자 씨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는 학교에서 법정 대리인 관계 증명이 필요하다며 자기가 알아서 처리하겠다고만 했습니다. 그 말에 순자 씨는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8년을 키웠는데 왜 할머니인 자신이 배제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명절이 되면 아들 내외는 잠깐 들렀다 갔습니다. 차 한 잔 마시고 서둘러 나갔습니다. 며느리는 친정에도 들러야 한다며 다음엔 천천히 있다 가겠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조심히 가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주는 순자 씨의 손에서 자랐지만 아이는 점차 순자 씨보다 엄마 아빠를 더 가까이 여겼습니다. 순자 씨가 말을 걸어도 핸드폰만 보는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친구들에게 순자 씨를 그냥 같은 집에 사는 할머니라고 소개하는 걸 들었습니다. 순자 씨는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8년을 키웠는데 이제는 그저 같은 집에 사는 노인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겨울방학이었습니다. 순자 씨가 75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가 밝았습니다. 회사에서 승진했고 좋은 학군으로 이사를 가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그동안 고생 많았다며 이제 편히 쉬라고 했습니다. 자기들이 이제 다 알아서 하겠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괜찮다고 손주 보는 게 즐겁다고 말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겉으로는 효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순자 씨는 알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뜻이라는 것을. 아들의 형편이 좋아졌으니 이제 순자 씨는 쓸모가 다했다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이사가는 날 순자 씨는 손주의 짐을 싸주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손주는 신나게 새학교 이야기만 했습니다. 10년을 함께 지낸 순자 씨에 대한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순자 씨의 하루는 텅 비어버렸습니다. 매일 울리던 자명종 소리도, 부산하게 아침을 준비하던 소음도, 아이의 제잘거림도 사라졌습니다. 집안은 조용했고 그 조용함은 순자 씨를 짓눌렀습니다. 10년을 함께 살던 손주가 없는 집은 남편이 떠난 후처럼 다시 너무나 컸습니다. 75살 순자 씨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순자 씨는 이따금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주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중학교 생활은 잘하는지 궁금해서였습니다. 혼자 사는 집에서 전화기만 바라보는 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손주는 지금 학원 간다며 며느리는 애가 공부하느라 바쁘다며 나중에 전화하겠다고만 했습니다. 통화는 길어야 3분이었습니다. 명절에도 아들 내외는 1시간 남짓 들렀다 갔습니다. 며느리는 다음 약속이 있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다음엔 천천히 있다 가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손주가 두고 간 오래된 가방을 정리하려고 집에 갔습니다. 아들 내외가 이사 갈 때 황급히 두고 간 짐들이 순자 씨 집 창고에 있었습니다. 그걸 정리하다가 며느리 방 서랍 깊숙한 곳에서 서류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그 안에는 손주의 출생신고서 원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순자 씨는 서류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숨이 멎었습니다. 아버지란에 아들의 이름이 아닌 전혀 모르는 남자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손주가 며느리의 전남편 아이였다는 충격적 진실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재혼하면서 아들에게 숨겼던 것입니다. 순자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10년 동안 내가 키운 아이가 내 친손주가 아니었습니다. 아들의 친자식도 아니었습니다. 순자 씨는 떨리는 손으로 다른 서류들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며느리가 이혼 전문 변호사와 주고받은 상담 메모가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이미 1년 전부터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메모에는 시어머니 증인 출석을 방지해야 한다고, 법적 할머니가 아니라는 점을 이용하라고, 친자 관계가 없다고 주장할 예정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순자 씨는 모든 게 이해되었습니다. 며느리가 왜 자신을 멀리했는지, 왜 법적 서류에서 배제했는지, 이혼 소송을 준비하면서 순자 씨가 불리한 증인이 될 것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며느리로부터 예상했던 전화가 왔습니다. 이혼 소송을 시작했다는 통보였습니다. 그리고 며느리는 법정에 나오지 말라고, 그 아이는 순자 씨의 친손주가 아니고 아들의 친자식도 아니라고, 법적으로 할머니도 아니니 증언할 자격도 없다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순자 씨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며느리는 아들에게조차 10년 넘게 거짓말을 해온 것입니다. 순자 씨는 복지관 상담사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상담사는 이건 사기라고 아들에게 알리고 증거를 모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순자 씨는 며느리의 서류들을 다시 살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며느리가 아들 명의로 빼돌린 돈의 흔적, 외도 상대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손주를 방치하고 학대한 증거까지. 순자 씨는 결심했습니다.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로부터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며느리가 이혼 소송을 걸었는데 아이가 자기 친자식이 아니라고 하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순자 씨는 자기가 알고 있었다고 법정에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며느리 측 변호사가 항의했습니다. 할머니는 법적으로 친할머니가 아니니 증인 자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판사는 10년간 양육을 담당한 사실상의 양육자이므로 증언을 허락했습니다. 순자 씨가 증인석에 섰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순자 씨는 10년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며느리가 어떻게 손주를 키웠는지, 아니 키우지 않았는지, 학대의 증거들, 재산 횡령의 증거들, 외도의 증거들을 하나하나 제출했습니다.
판사님, 저는 이 아이의 친할머니가 아닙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였습니다. 그런데도 10년을 키웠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피로 하는 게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 여자는 친엄마면서도 이 아이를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법정이 술렁였습니다. 며느리가 소리쳤지만 순자 씨가 제출한 증거들은 명확했습니다. CCTV 영상, 병원 기록, 금융거래 내역, 외도 증거. 며느리는 위자료는커녕 오히려 횡령죄와 아동학대죄로 고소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판사가 판결했습니다. 양육권은 아버지에게, 피고는 위자료 청구권을 상실하며 횡령 혐의에 대해서는 별도 조사를 진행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빈손으로 법정을 나갔습니다. 며느리가 떠나고 며칠 후 아들이 순자 씨를 찾아왔습니다. 손주와 함께였습니다. 아들은 몰랐던 것에 대해 죄송하다고 다시 손주를 봐줄 수 있냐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순자 씨는 잠시 말없이 손주를 바라봤습니다. 손주가 고개를 숙이고 할머니가 자기의 진짜 할머니라고 말했습니다. 순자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지만 순자 씨의 대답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봐주긴 하겠다. 하지만 예전처럼은 아니야. 아들은 육아휴직을 내고 베이비시터를 고용하겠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가 도와주는 건 주 2회, 그것도 순자 씨가 건강하고 괜찮을 때만이라고 했습니다. 육아비도 정식으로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 문제가 아니라 자기 인생 문제라고, 자기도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순자 씨는 손주를 안아주었습니다. 피가 섞이지 않아도 사랑은 진짜라고, 하지만 이제 할머니도 할머니 인생을 살 거라고 말했습니다. 손주가 사랑한다고 말했습니다. 며칠 후 순자 씨는 복지관 친구들과 제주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여행지 바닷가에서 손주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손주가 언제 오냐고 물었습니다. 순자 씨는 다음 주에 간다고, 할머니가 신나게 놀다 갈 거라고, 너도 아빠랑 잘 지내라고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순자 씨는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갔습니다. 친구들이 불렀지만 순자 씨는 잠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65살부터 75살까지 10년이라는 시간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죽을 끓이던 날들, 무릎 아픈 것 참으며 어린이집 데려다 주던 날들, 남편 없이 혼자 사는 외로움을 손주로 달래던 날들. 하지만 이제 순자 씨는 압니다. 사랑은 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누군가를 위해 나를 온전히 비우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먼저 나를 사랑할 때 비로소 진짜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것을. 순자 씨는 손주를 사랑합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어도 그 사랑은 진짜입니다. 하지만 이제 순자 씨는 순자 씨 자신도 사랑합니다. 75살의 인생도 충분히 아름답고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밀려왔다 밀려가는 파도처럼 인생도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는 것과 받는 것, 비우는 것과 채우는 것, 함께하는 것과 홀로 서는 것. 순자 씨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햇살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75살 순자 씨는 여기 있습니다. 혼자이지만 외롭지 않게 누군가의 할머니이기 전에 순자로서 손주를 사랑하되 나를 잃지 않는 사람으로 10년을 주었지만 이제 남은 시간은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살아갈 사람으로. 파도가 순자 씨의 발끝을 적셨습니다. 차갑지만 상쾌했습니다. 순자 씨는 미소 지으며 친구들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 뒷모습은 가볍고 당당했습니다. 인생은 소풍입니다. 무겁게 짊어지고 가는 게 아니라 가볍게 즐기다 가는 것입니다. 순자 씨는 이제 그것을 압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